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방 싸는 여자입니다. 네. 오늘은 지금 어디를 가냐면 강원도 화천에 있는 비수구미 트레킹을 갈 계획입니다. 네. 계곡 트레킹이죠. 네, 계곡 트레킹이긴 한데 아마 뭐 물속을 막 이렇게 통과해서 가는 것 같지는 않고 주변에 이제 계곡을 보면서 다니는 그런 계곡 트레킹입니다. 이게 좀 그 깊숙한 곳에 있어서 되게 자연이 보존돼 있다고 되게 유명한 곳으로 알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많이 들어봤는데 처음 가보는 길이어서 저도 기대가 됩니다. 네. 비 소식이 있어서 걱정했는데 다행히 네, <laughs> 날씨만 어제는 흐르더니 오늘 아침에 또 맑아졌네요. 바람 불고 또 오히려 선선하고 좋은데요. <laughs> 네, 일단은 오늘 그렇게 해서 비수구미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. 네, 나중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화천에서 지금 여기가 현재 위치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쭉 아마 타고 내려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비수구미 마을에서 아마 점심을 먹고 그다음에 이제 그 평화의 댐 있는 데까지 이제 저희가 답사를 하고 올 겁니다. 네. 지금 계곡 소리 들리시나요? <laughs> 지금 이렇게 여기 가고 있는 길에 이 옆으로 계곡이 이렇게 깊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그 계곡물 소리가 너무 시원하게 들리고 있어요. 오! 오! 아, 네. <laughs> 지금 한 1시간 채 못 와서 잠깐 계곡에 앉아서 지금 쉬었다가 이제 다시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계속 이 길 옆으로 계속 계곡이 흐르고 이 계곡 소리를 들으면서 걸을 수가 있네요. 그리고 길은 그래도 완만한 내리막이라고는 할 수 있는데 이 강원도 산길이 원래 그 돌이 많고 바위가 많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게 계속 이 돌 이런 것들이 계속 발에 밟혀서 꼭 등산화는 진짜 필수인 것 같네요. 그래서 지금 내리막인데 은근히 계속 쭉쭉 내리막인데 계속 이렇게 돌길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팡이를 <laughs> 하나 긴급하게 또, 네, 마련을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돌길이, 네, 울퉁불퉁 그래도 완만하긴 한 건데, 계속 이 길을 내려가니까 다리에 조금 무리도, 네, 오기는 오네요. 네. 무릎에 대고, 그쵸. 산에서는 이게 내리막에서는 솔직히 스틱이라든가 이렇게 무릎을 보호하는 거를 항상 하고 다니거든요. 특히 이제 뭐 오늘은 이제 트레킹을 왔지만 백패킹을 간다거나 할 때는 스틱이 꼭 필수이듯이, 근데 이제 좀 험한 산을 갈 때는 또 내리막에 있어서 <laughs> 그 내리막에서는 이런 거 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. 예, 지금은 바지 위에다가 이렇게 했지만, 뭐 솔직히 바지 위에다 해도 되고요. 네. 그렇죠. 이렇게 내리막에서는 이렇게 잡아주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. 잡아주는 것 같아요. 좋아요. <laughs> 좋다. 동영상? 동영상이었어요. 동영상 찍었어요. 찍어드릴까요, 사진? 네. 이 길이, 요 정도 되는 길이 요렇게 그냥 쭉 이어져 있는 지금 형태네요. 그래서 아까 저희가 출발했던 그 지점에서부터 6, 7km 정도 되는 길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길입니다. 계곡을 따라서. 네. 그러다 보니까 뭐 영상에 담을 거는 맨 이 길밖에 <laughs> 없고요. 중간중간에 이제 계곡, 큰 계곡들이 나오면 그런 계곡에 이제 물 담는 거, 그 정도밖에 지금 보여드릴 건 없을 것 같고요. <laughs> 네. 아주 단순한, 네, 길입니다. 그래도 좋아요. 네. 요런 길 한번 걸어보는 것도 또 나름 또 색다른 맛이 있으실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저는 너무 좋습니다. 네. 와, 역시 가끔씩 이렇게 한번 걸어줘야지. <laughs> 네. 뭔가 확 풀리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좋아요, 좋아요. 산딸기도 따먹고, 네, 방금 전에 어떤 분들 그 산딸기도 막 따고 그러셨는데, 산딸기도 있고, 뭐도 있고, 좋다. 그리고 이 길이 겨울에 또 그렇게 멋있다고 하네요. 방금 여기 길 들어주시는 대장님한테 <laughs> 들었는데, 이게 또 겨울에는 또 이게 흰 눈이 쫙 깔리고 하늘이 이렇게 나무들이 이제 없으니까 하늘이 개방이 돼서 정말, 네, 아름답고 걷기 좋은 길이라고 하시네요. 겨울에도 한번 또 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
들리시죠? 새소리. 새소리, 계곡소리, 물소리. 네. 계속 이런 소리를 들으면서 그래도 여기는 지금 이제 오르막이 아니라 평지여서 네, 그래도 나름 좀 편안하네요. 방금 전에는 계속 그 돌, 자갈, 너덜길처럼 생긴 길을 좀 통과를 해야 돼서 힘들었거든요. 네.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제 비가 오니까 이렇게 물 웅덩이도 있습니다. 네, 지금 아까 여기에서 출발을 했는데 지금은 여기, 네, 이곳입니다. 현재 위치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여기 가면은 바로 비수구미 마을입니다. <laughs> 네, 지금 여기는 그 비수구미의 이제 중간에 이렇게 휴식을 하고 있고요. 네, <laughs> 두 번째 쉬는 거죠. 이제 거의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비수구미 마을에 들려서 이제 점심을 먹고 다시 이제 평화의 댐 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. 이 비수구미라는 뜻은 뭐냐면, 9개의 물빛이 빚어내는 신비한 비경, <laughs> 네, 이렇게 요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. 네, 맞습니다. 네, 맞아요. <laughs> 정확하게 다시 한번 찾아서 이렇게 또 그럼 자막 처리 또 해드릴 수도 있고요. <laughs> 네, 비수구미 좋네요. 여름에도 좋은 것 같고 계곡 때문에 또 겨울에는 또 이렇게 눈이 쫙 깔린다고 하니까 또 겨울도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. 길은 되게 계곡을 계속 끼고 내려와요. 그래서 계속 계곡 소리를 들을 수 있고 또 중간중간에 또 진입이 가능한 곳은 계곡물에 또 발도 담글 수 있고, 네, 아주 괜찮은 곳이네요. 아주 깊은 강원도 산골 비수구미. 네. 너는 뭐하냐? 안녕? 누렁아 안녕? 안녕? 에헤헤헤. 에헤헤. 똥똥똥 똥똥똥. 에헤헤. 응? 안녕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, 시원해. 자. 싫어? 이거 먹어? <laughs> 완전 시원하지?
네, 지금 이제 그 비수구미 마을에서 이제 이동을 하고 있고요. 그 옆에 이렇게 배를 탈 수 있는 데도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그래서 사실 걱정 많이 했거든요. 근데 날씨 좋아요. <laughs> 오히려 햇볕이 쨍쨍한 것보다 요즘 오전에는 더 시원했고요. 지금 살짝 빛이 나기는 했는데 그래도 땡볕은 아니어서 네, 아주 적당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. 네. 오, 점심을 너무 맛있게 많이 먹었더니 <laughs> 네, 힘드네요. 지금은 그 비수구미 마을에서 이제 벗어나서 그 근처에서 한 10분 정도? 10분도 채 안 되게 이동을 하면 이렇게 평화의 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평화의 댐을 왔어요. 네, 지금 오르막을 지금 올라오다 보니까 숨이 차네요. 그래서 이 평화의 공원이 있고 그 댐이 있는 쪽인데 잘 조성을 해놔서 예, 이렇게 차로 또 여기까지도 올라올 수 있는 길입니다. 아, 네. 오늘 이렇게 비수구미, 네, 트레킹을 마쳤습니다. 이곳은 평화의 댐이 있는 평화의 공원이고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, 네, 아주 잘 조성이 돼 있네요. 아주 오래전에 여기가 다 건립이 됐잖아요. 막 성금도 모으면서 했던 거고. 근데 처음 와봤어요, 사실은. 근데, 네, 잘 정비가 돼 있고, 또, 예, 주차장도 많고, 예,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시설들이 또 다 돼 있네요. 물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임시 휴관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오전에 비수구미 계곡 트레킹을 하고 한 6km 정도 내려와서 이제 산책, 비빔밥, 점심을 먹고 <laughs> 그리고 끝나고 점심 식사 후에 좀 한 1시간 정도 더 걸은 다음에 이렇게 지금 평화의 댐까지 와서 이제 마무리를 잘 했습니다. 비수구미 계곡이 되게 그 깊은 산 중에 있어서 쭉 그 강원도 산길을 꼬불꼬불 올라가면서 이제 도착을 했고요. 이제 거기 해발 몇 미터 이제 그 높은 데서 이렇게 지금 좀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오는 그런 길이네요. 그래서 아주, 네, 아주 기분 좋게 아주 간만에 <laughs> 진짜 네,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정말 잘 걸었습니다. 와, 역시 가끔씩 이렇게 한번 세게 좀, 센 건 아니지만 이렇게 좀 길게 한번 걸어줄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오늘 너무 정말 즐겁고 유쾌하게 잘 걸었습니다. 날씨가 비가 온다는 소식이었지만 비는 안 왔기 때문에 <laughs> 더 시원하고 좋았고요. 네, 그래서 뭐 비가 오지 않아서 다행히 그래도 뭐 사이사이 불어주는 바람 맞으면서 잘 걸었습니다. 그래도 비는 안 와도 여름 날씨는 그래도 좀 계속 쭉 걸으니까 또 땀은 나네요. 아무튼 오늘 그래도 잘 걸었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해서 비수구미 트레킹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<laughs> 뭐 여행 테마로 또 찾아뵐 수도 있고요. 어쨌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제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